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부채인데 더울까봐 부채 여기 아는 분들 나눠주세요.
같은 볼인데 뭐. 예. 예.
부채 좀 많이 들고 왔거든요.
예.
아는 분들 좀 나눠주면 될 것 같고,
예. 예.
그리고 옥수수 쪄왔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와요.
아,
뜨거워요 지금. 뜨거울 수도 있어.
뜨거워요.
뜨겁죠?
예.
네, 이거 곶감.
아,
잠깐만. 그리고
그게 빨라. 형,
그 녹용인데, 녹용.
저,
이거 우리 집사람이 먹으라 했는데, 아, 맛없어서 못 먹겠어. 맛없어서 못 먹겠더라.
딴 사람 주고 나는 안 주고 딴 사람 주고 어떻게?
아, 이거 같이 먹어, 그냥. 여기 놔둘 테니까.
같이 한 개씩 먹으면 되지.
예. 자, 자.
곶감이
곶감, 곶감.
곶감이요, 곶감.
냉동실에 있던 건데, 제가 잘 안 먹어요. 그래서 드시라 가져왔고, 녹용도 우리 집사람이 녹용 맨날 꾸준하게 먹으랬는데,
누구?
옥수수 반개 잡사, 반개. 응.
아니요, 이건
제가 어제는 못 왔습니다. 어제는 못 오고, 어제는 형님들하고 술 마시느라고 못 오고,
이거, 아, 나는 다 먹을게요.
오늘은 또 나왔어요. 응. 근데 이제 또 제가 당장 내일은 아니더라도 한 모레 정도부터 이제 일 들어가면은, 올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왠지 꼭 와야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어제는 형님들이 청주 와가지고 같이 이제 좀 볼일 좀 보러 다니고 그러다가 같이 또 저기 뭐냐, 술 먹고 이러느라고 낮부터 바빴어요.
같이 나누면
그래가지고 저녁에 또 비도 오고 이래서 한 잔 때리다 보니까 못 왔는데, 내일 모레부터 정도 일 들어가면은 내일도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왔습니다.
살짝 녹았어. 살짝 녹았어.
뭐가요?
맛있어.
아, 곶감은 냉동실에 있던 거 가져온 거고, 요거를 지금 데워서 데운 거라 같이 여기에 얹어놔서 살짝 녹았을 수도 있어요.
곶감.
괜찮아. 이거 바지 제가 드린 거 입으셨네?
예, 예, 맞아요.
<laughs> 잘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네, 잘 맞아요, 다리.
예, 예.
아, 다행이네. 바지 잘 맞아, 다행이다.
그래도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안 오시고, 오늘은 오셨네요.
이거 하루에 두 알 먹으면 돼, 하루에 두 알. 하루에 두 알. 또 다른 분들 다 어디 가셨어요? 오늘은 진짜 안 보이네. 많이. 아, 하루에 두 알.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보이면 보이는 대로, 소리도 그냥 가고.
어디 가서
찰옥수수.
네, 옥수수.
갔어?
옥수수를 제가 삶아놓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그 신라에 달고
아니, 몇 개 먹었더니 이제 지겨워서 못 먹겠더라고, 이게.
또
몇 개 먹었더니. 그래서 드시라고 가져온 거예요.
아니, 좋아요. 형, 지금 사러 갔잖아요.
예. 부채 필요하면 몇 개 가져가요, 부채. 부채. 녹용도 잡수고, 녹용. 녹용은 뭐가, 녹용 사람. 아니, 다른 분들 어디 갔지?
사 먹어요.
여기 42살이 됐는데 그분, 집에 밥통이 없다던데, 밥통이. 집에 밥통이 없다 그래서 밥 해 먹으라고 내가 밥통, 예.
밥통
똑바로 보이면
밥통이 없다 그래서 밥통 가져왔는데. 주려고. 비둘기들이 아주 그냥 뭐 사람 그 겁도 안 내.
아기요? 아기요?
왜?
아,
왜 그래?
왜?
예.
왜 그래?
뭘까, 왜 그래요?
그랬어.
아, 그냥 집에 필요 없는 거, 안 쓰는 거.
다 필요해서 겠다고.
예, 아니, 저기, 안 쓰는 거는 나누는 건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가져가요.
그러니까 이제 뭐야?
형, 뚜껑.
형님!
아, 없어, 이제.
아, 뚜껑.
소주값 줘봐.
어?
2만 원만. 소주 사고.
아까 있잖아. 너 왜 컸냐?
형,
너, 나, 내가 나이가 있잖아.
아, 왜들 그래, 또.
너 크는 게 좋아서 크는 거야.
좀,
너무 막,
시비 붙지 마, 좀.
야, 알아?
아, 쏘리.
그냥 난 너 좋아.
너무 조금 기분 좋게 지내면 어떡해.
얘는 친구야.
음.
한 발자국만 물었으면 되는데.
<laughs> 맞아.
그래서,
옥수수 드세요, 옥수수.
야, 이거만.
예.
옥수수 드세요. 그리고 좀 반 잘른 것 좀 주세요. 옥수수 하면 또 안 먹어요.
아직 딸 때가 안 됐잖아.
옥수수가 지금 한철인데요. 딸 때가 안 됐어요.
다음 달에 안 돼.
아니요, 지금 길에
오늘,
그래서 까마 지금 안 돼.
가면은
완전히 이거야, 까까.
예, 저로 전화하죠.
옥수수를 딸 철이 지났는데, 제가 알기로. 길에 막 옥수수 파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그쪽으로 가면 지금 딱.
아니, 지금 철이에요, 지금.
그죠?
다음 주에 따면 늦어요.
지금 철이요.
예, 지금.
야, 뭐라
예.
예, 맞아요. 지금 철이에요.
예, 지금.
지금 따서 막 3개에 5,000원씩 팔잖아요.
뭐를 갖고 댕기나? 뭐 없지 않냐, 너? 나 아무것도 난 모르는
가방에는 어디다 넣었다
녹으면은 괜찮아.
아니,
녹으면은 괜찮아. 꽃감은. 지금 녹고 있어.
놓고 있어요. 그 냉동실에서 금방 빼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요.
네.
녹고 있어요.
네. 비둘기가 옥수수는 알이 너무 커서 못 먹겠어요.
너 가져가고. 아, 나빠지면 나빠지지. 뭐 좋아하지. 아이, 형, 다 빠진 거예요, 지금.
그 비둘기들이 일로 와봐.
여기 다 빠진 거예요.
비 온다. 빗방울 떨어졌다.
뭐야, 또?
너무 빼빼만.
소주 사왔거든요. 아니, 소주를 지금 소주를 몇 병씩 드셨나?
난 없는데도. 형, 집이요.
난 꽃감 먹을래.
소주를 드셨는데 또 소주.
나는 꽃감 먹을래.
형, 형, 한팀이야.
응? 만 원? 어이구.
녹아간다.
얼었을 때 드셔도 돼요. 이빨 잘 살짝 얼었을 때.
건들고 그게.
아, 오늘 영상, 오늘 저기 뭐냐. 노숙을 하시는 42살인데, 나라에서 뭐 주거 지원 15만원 줘서 여인숙에서 얻어서 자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걔네 내가
일을 못 한대요. 아파서 기어 다니고. 근데 이제 밥통이 있으면은 집에서 밥을 해 먹으면 좋은데 쌀은 옆에 있는 사람한테 얻어 먹으면 되니까 밥통이 없다 그래서 저 밥솥을 가져왔는데, 전기밥솥.
나 차량 없는데. 아이스가 있으면 진짜 하나 피곤하잖아.
난
근데 없습니다. 집을 모르니까 찾아갈 수도 없고, 제가 요 위에 어디 그냥 여인숙에 있다는데 밥솥을 가져왔는데 없어서 못 주고, 영양제도 그 사람이 하나 달라 그랬거든요. 아, 그때 근데 먼저 안 사람들 주는 바람에 못 줬는데 오늘 갖고 왔는데 그 영양제도 줘야 되는데 안 보이고,
내가 좀
신발도 제가 잘 안 신는 거 갖고 왔거든요. 신발.
오래 가는 거지.
신발은 이제 살 때는 제가 비싸게 샀는데 이제 오래되니까 안 신게 되더라고, 잘. 또 새 신발 사 신고 뭐 여행 지나니까 안 신게 되고. 근데 이제 이분들은 신발이 많이 필요하죠. 신발도 가져왔고 마스크도 가져왔고, 냄새가 찐내 하고 뭐 이제 좀 많이 납니다, 나기는. 근데 뭐 그냥 오래 있는 거 아니니까 집에 가면 옷에 냄새 배겨가지고 좀 약간 고생은 하긴 하지만은 또 화장실이 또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지금
아이고, 아이씨, 오늘 너무 늦게 왔네.
중, 중, 아,
여기 여인숙에 사시는 분, 그때 옆에 있었던 분, 냉면 같이 드셨던 어디 가셨어요, 오늘은?
예. 지금 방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그 보은에서 오신 분도 어디 들어갔어요?
중앙원인데
보은에서 오신 분.
보건으로 갔어요.
보은으로 갔어요?
예.
아니, 근데 여기 뒤에 여인숙에서 산다 그랬는데.
아니, 여기에서 살다가 그 사람은 저쪽 다른 데 살다가 죽었어요.
네. 죽었다고요? 아니, 저하고 저기 며칠 전에 저기 냉면 드셨던 분.
아, 그 사람은 저쪽에 지금 여관에 있어요.
여관에 있고.
예.
또 한 분 있는데, 또 한 분. 어디 갔었지? 아, 밥솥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내가 밥솥 가져왔는데. 그 꽃감 하나 드세요, 꽃감.
아니야.
꽃감 제가 가져왔어요. 드시라고.
아니,
녹아야 돼.
옥수수도 가져왔고.
이가 아파서 못 먹겠어요. 이가 아파서.
아니, 녹아서 괜찮아, 이제.
아니, 진짜 이가 아파서 못 먹겠어요.
이거 아파서? 우리 사장님은 여기서 뭔 일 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서?
아니, 이게 다 나온 거예요.
아, 답답해서?
집에도 더웠고, 에어컨 틀어서 너무 돈이 많이 나오고.
아니, 잠깐만, 비 많이 온다, 이거. 잠깐만, 이거, 비 많이 오네, 또.
아니요, 괜찮아요.
우산도 없는데, 씨.
아직까지.
우산 차이네. 잠깐만, 이거는 그 사람 주려고 가져왔으니까 그 사람 주고. 이거 신발 제가 안 신는 거거든? 이거 가죽이라서 신발은 좋은 거예요. 근데 제가 안 신어. 계속 여기다 넣고 다녀. 신어보자, 신어보자.
아유, 감사하게.
비싼 거, 비싼 거. 이것도 신발 신어보시고.
비싼 건데, 그거.
네?
비싼 건데.
신어봐봐요.
답답하니까 내가 나왔어.
네. 아,
근데 에어컨 틀으면 저기서 많이 나가잖아.
전기세 많이 나오지.
그래가지고 나왔어.
저분이 한 신발, 우리 그 사장님 신발 몇 미리시나요? 몇 미리?
62요.
네? 62, 이거 신발 260이 되겠구나. 뭐야, 딱 이거, 예. 제가 그 뭐냐, 신다가 안 신는 거야, 안 신는 거. 잘 안 신게 되더라고.
안 쉬는 거라고 그러나.
예.
기분이 나쁘고.
네. 아직, 아니, 뭐, 그분 낫고 아직 마스크 낫고.
근데 마스크 하나 있어.
마스크?
아, 마스크
근데 마스크, 우리 사장님 저번에 왜 이거 찍는다고 저한테 뭐라 했던 사장님 맞죠?
아, 내가 왜 뭐라고 안 한다고.
저쪽에서 뚜루룩 와가지고.
아니야.
그 사람 같은데?
아니. 저 말 그거 안 했어요.
그 얼굴 보니까. 저한테 이거 왜 찍냐고 그랬던 사람 같은데?
너 언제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한 푼도 아닌데, 없는데.
그래?
어.
그런가?
내가 보기에는 말을 진짜, 말을 진짜 많이 말을 그게 나오겠어요?
네.
그렇게 하겠어요? 저 그 사람 아니에요.
응. 아, 그래?
아유, 비싼 거요, 이거.
그분하고 좀 닮았네? 아니, 마스크 필요해요?
한 개만 주세요.
4대
저는 그 사람 아니에요.
사람들이
내가 왜 저한테 그런
예.
성인들이 얘기가 첫 번째가
어디 갔습니다.
아니, 나는 맞아요.
선이라 착해야
이대형
아는 거 별로 지내고 첫 번째가
예? 자리.
고맙습니다, 나는.
첫 번째가 착해. 성인들이
네, 5개 드릴게요. 네.
마음에 들어?
5개. 왜냐면 다른 사람도 줘야 되니까. 아, 그분이 나와야지. 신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에 계신가? 한번 사 가봐야 되겠네. 아, 비가 이제 많이 오면 안 되는데.
너무 지나치면 안 돼.
왜 또 욕을 하고 그래야. 아니, 말만 욕을 해. 아, 친구야, 술 한 잔만 줘봐봐.
집에 안 들어가 뭐 하는 거야 지금?
내 눈에 띄지 말라고 그랬지. 응? 내 눈에 띄지 마. 내 눈에 띄지 말라고.
아, 이제 그만해야죠.
뒤져, 내 눈에 띄면.
아니, 왜, 형, 왜 그래?
에이,
형우 형.
옛날 같은데 진짜, 아유.
에이, 형우 형, 왜 그래?
꺼져, 이 개새끼야.
하지마, 좀.
넌 나한테 뒤져, 이 새끼야.
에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하지마, 하지마, 좀.
나중에 꺼져, 이 개새끼야.
이제 됐어, 오케이.
나이 처먹고 나이 까지 마, 이 새끼야.
하지마, 이제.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응. 이제 비가 오니까 저분이 이제 가만히 절로 왜 갔나 했더니 비가 와서 절로 갔구나.
스톱, 하지마, 이제. 기분 좋게 한 잔 먹어. 아우, 참.
응, 기분 좋게.
좀 깝깝하네.
그냥, 야, 이제 주무시다가 오셔가지고 바로 그냥 화장실에서 주무시다가 바로 그냥 와가지고 합류해서 그냥 바로 드시네. 아이고, 대단한 분들입니다. 나부터. 비가 살살살살 오는데. 그것도 신발 3개 갖고 왔는데 한 분 여기 드리고 한 분 저 드리고 한 분 더 주려고 그랬는데 그분이 지금 없습니다.
명석이 형, 한 잔만 가져와봐.
<laughs> 한 잔만.
잔 없어, 여기.
한 잔만 갖고 와보랍니다. 아, 술 드시지 말라고 맨날 올 때마다 그러는데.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또 갔습니다. 지금 벌써 5시. 근데 비가 와가지고 좀 어둑어둑한데 싸움 날 뻔했어요. 우리 저쪽에 계신 분이 젊을 때 한 칼 했던 분입니다. 지금도 젊지만은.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오네. 나봐. 비가 많이 와서 일로 옮겨야겠다. 어휴, 비가 많이 와서. 비 많이 온다. 어휴, 씨. 큰일 났다. 우산도 없는데.
비 많이 오네, 이거. 에이.
아니, 아니, 나 한줄게. 잘 줘봐. 아니, 아, 주장이 하자, 할게. 아니, 저리, 내가 저리, 이 급하게, 오케이. 주장이, 저런다. 아, 저로. 아, 일로 와. 주장이, 일로 오라고, 저로. 일로. 주장이 일로, 주장이 일로 오지. 일로 와요, 그냥.
이거. 아이, 잠깐만, 이거 드리려고 그랬는데, 신발하고 약을 드려야 되는데. 아, 이거 참. 저쪽에 또 누가 또 무적자 한 분 나타나셨네. 이거 다 무적자들이 많아. 좀 전에 욕하고 싸웠던 분이 두 분이서 이제 또 금세 또 싸우고 금세 또 앉아서 술 먹고 있습니다. <laughs> 금방 개새끼, 소새끼 막 이랬는데 지금 둘이 절로 싸운 지 5분 안 돼서 지금 둘이 건배하고 있네, 건배. 금방 싸운 거 잊어먹었나 봐. 정다운 곳이다, 정다운 곳, 진짜. 일단 어쨌든 뭐냐, 저기, 아이씨, 마스크하고 그 약하고 이런 거 신발하고 가져왔는데 그 사람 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약도 줘야 되는데 아이씨, 안 나타나네. 아, 비 많이 와서 가야 되겠다. 여기는 비 피할 데가 없습니다. 에이, 과자하고 사탕 가져왔는데 좀 드리고 가야 돼. 어우, 나 비 다 맞아, 비 다 맞아. 사탕, 가자. 입이 심심할 때 드시면 돼. 이거 받아놔야지. 이거 다 비 다 맞아.
아니, 녹아야 돼.
아니, 비 맞을까봐. 이거 비 맞으면 안 돼. 비 맞으면 음식인데. 예, 이렇게. 이거는 비닐에 쌓여있으면 비 맞아도 되는 거지. 예. 옷도 다 젖잖아, 이거. 이거는. 넣어봐요. 자, 이거 해야지. 이렇게 해놔야지 비가 안 맞지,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이거 녹용, 이것도 여기 놔둘 테니까. 목마를 때 하나씩 드셔, 목마를 때. 아유.
아, 비 많이 온다. 야, 가야 된다. 저리로 가요, 빨리. 비 많이 오네. 비가 많이 와서 이제 촬영 중단. 자, 여러분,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비가 갑자기 많이 옵니다. 아, 지금 또 여기 공원 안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마스크랑 부채랑 그리고 신발 세 켤레 가져왔는데 두 켤레만 주고 한 분은 안 계셔서 다시 또 싸들고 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옥수수 좀 조금 하고, 뭐 사탕 같은 거 조금 하고, <laughs> 꽃감 조금 하고, 녹용 제가 집에서 안 먹는 거랑 먹는데 아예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전해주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밥솥은 그 사람이 밥솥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밥솥을 제가 집에 있는 거 안 쓰는 걸 가져왔는데 못 만나서 그냥 다시 들고 갑니다. 다음에 줘야지. 다음에 이제 또 언제 또 여기를 올지 모르겠지만은 일을 들어가면은 일에 집중해서 돈 벌어야 되니까 올 시간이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건너뛰었기 때문에 오늘 안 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와가지고 제가 집에 소중하게 다뤘던 물건들 중에 잘 안 쓴 물건들 버리기에는 아깝고 당근마켓 같은 데 가서 팔면 되는데 또 팔자니 또 그렇고 이래서 그냥 들고 와서 나눔을 했습니다. 그냥. 자, 그래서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촬영을 중단하고 비를 좀 맞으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는 게 보이나 모르겠네. 이 화면상으로. 지금 왔으니까 차에다가 이제 짐 싣고 갑니다. 이게 제 차입니다. 제 차는 이렇게 152에 2331 대리 여기도 붙여놨는데 떨어졌고, 여기도 여기 붙어있고, 여기 붙였는데 떨어졌고, 저쪽에 또 창문 앞에 저쪽에도 붙어있고, 여기 붙여놨는데 떨어질랑 말랑, 여기 또 붙여져 있고, 또 여기도 붙여져 있고. 예, 차에 붙여놓으면은 효과는 없는데 그냥 붙여놨습니다. 밥솥은 못 줬네. 아이씨, 밥솥 줘야 되는데 밥솥을 못 줬습니다. 자, 일단은 차에다가 또 제 물건들 좀 싣고, 이렇게 제 물건들. 좀 차가 좀 복잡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복잡한데 그냥 이래 사는 거지 뭐. 이제 열심히 또 돈 벌어야지. 으차. 아이고, 차에 타니까 비가 안 오네. 자, 오늘은 여기서 끝.